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인 우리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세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는 No, 안 된다는 응답이에요. 둘째는 Yes, 구하는 대로 응답하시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Wait or the better, 기다리거나 더 좋은 것으로 바꿔서 응답하시는 경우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세요. 근데 이제 먼저 no라고 하는 기도 응답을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자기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져야 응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것도 응답이에요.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욕심으로 잘못 구할 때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으로 하는 기도, 응답될 수 없고 또 응답돼서도 안 돼요. 만약 우리의 욕심대로 다 응답이 된다면 이 세상은 큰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어린 아들이 아 진짜 총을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덜컥 사주는 부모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도 우리의 연약성이 그것을 오용할까봐 지극한 사랑으로 거절을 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거절하시는 것은 우리의 잘못된 행동 때문입니다. 과거 모세는 하나님께 음, 기도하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그 기도가 거절되었습니다. 왜 거절되었느냐면 민수기 이십 장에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다가 이 목이 말라서 매우 힘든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전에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음, 그 목말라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한테 말씀하십니다. 너희 지팡이를 들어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모세가 반석을 쳤더니 정말 그곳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 물을 마시고 갈증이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이십 장에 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물이 없다고 불평을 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전에 한번 그런 경험을 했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니까 우리가 기도합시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대, 잠잠히 기다려야 되는데 불평하고 막 원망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모세가 화가 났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반석을 치라고 하-, 말씀하시지 않고 막 화가 나 있는 그 모세한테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만 하라는 거예요. 전에는 반석을 치라 하셨는데 이번에는 반석에게 명령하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화가 난 모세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 반역자들아, 이 반석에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야 하는가 하면서 소리치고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막 두 번을 쳤습니다. 물이 막 콸콸 나왔어요. 물은 나왔지만 그러나 그의 행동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나타내지 아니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한 모세의 말을 비추어 볼 때에 모세는 마치 자신이 반석을 침으로 백성에게 물을 공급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가 쳐서 물이 나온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사실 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자기가 물을 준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백성들을 향해서 분노를 퍼붓고 바위를 두 번씩이나 쳤는데 이 잘못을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정을 내리신 것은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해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요즘 목회자나 성도의 어떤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오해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과도 같은 이치예요. 모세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왜곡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백성들 앞에 서서 자신을 높이고 우상시하는, 내가 쳐서 물을 냈다고 하는 그 이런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했습니다.
만약 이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못 본 척 그냥 넘어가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백성들은 아, 모세처럼 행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뭐 그래 모세처럼 했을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그러한 잘못된 행동을 더 심하게 했을 거예요. 잘못했을 때 잘못된 걸 교정하지 않으면 더 심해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리고 자신을 우상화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는 그 모세의 기도를 거절하신 거예요. 이렇게 잘못된 행동 때문에 거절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yes로 응답받는 기도는 과연 어떤 기도인가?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거예요. 기도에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합니다. 본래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 뜻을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죠. 기도는 그거예요. 내 뜻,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바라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기도하실 때 그랬어요. 자기 원하는 말을 말씀하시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라. 아버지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여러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 읽어보시면 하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자꾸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오늘 본문과 연결을 해서 살펴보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지 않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리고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 하늘 아버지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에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여기 보면 이제 사망에 이르는 죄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가 나오죠. 다 죄는 사실은 사망에 이르는 죄인데요. 도대체 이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일까? 아주 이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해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어요. 그럼에도 사망, 곧 멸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잘 이해가 이제 안 되죠. 그럼 여러분, 어떤 죄가 사망에 이르는 죄일까요? 어떤 죄가 용서받지 못해서 멸망에 떨어지는 죄일까요?
오늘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과 연결해서 살펴보면 사망에 이르는 죄는 바로 예수를 믿었다가 배교하여 타락한 죄입니다. 당시 이단 영지주의 많이 들으셨, 많이 들어보셨죠? 그들 교사들 가운데는 오늘날의 이단처럼 예수를 믿었다가 배교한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인했고 성경의 가르침을 거절했습니다. 이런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구원받을 수 없죠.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이하를 보면 한 번 빛을 받고 한 번 빛의 비춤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번 믿고 타락한 사람들은 여러분 회개를 하지 않아요. 따라서 그들을 위한, 그들의 구원을 위한 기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치 과거 어, 통일교의 문선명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었고, 마치 오늘날 신천지 교주 이만희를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과도 같아요. 이들이 처음에는 성경을 믿었고 따랐어요. 근데 이들이 배교를 했고 자기들이 교주가 됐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그들은 다시 새롭게 회복될 수 없는 멸망에 이르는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종류의 불신자들이라도 그들에게는 회개하여 구원받을 기회가 있으니까 우리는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럼 구원을 얻게 하는 일만 하나님의 뜻이고 그 외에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 관계되는 모든 영역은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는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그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 영광을 위해서, 내 자랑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우리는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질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응답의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기 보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 구하면 이룬다 그랬는데 거기 조건이 하나 있죠. 뭐예요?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조건이에요. 여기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와 끊임없이 밀접한 교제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와의 밀접한 교제 습관을 유지하고 언제나 그에게 기대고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 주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자꾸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들이 나의 행동 지침과 나의 삶의 규칙이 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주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는 진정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돼서 그 뜻을 구하게 되고 그래서 응답을 무엇이든지 다 받게 되는 거예요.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기도 응답, wait or the better. 어, 기다리는 것이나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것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셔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도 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세요. 그런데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시지 않고 기다리게 하세요. 왜 기다리게 하실까요? 이에 대해서 토마스 왓슨이라고 하는 청교도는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하는 소리를 더 듣고 싶어 하시기 때문이다. 우리가 정말 문제가 있을 때 기도 많이 하고 평소에는 잘 기도 안 해요. <laughs> 우리의 기도하는 소리를 더 듣고 싶어 하세요. 기도할 때만 하나님과 영적인, 기도할 때 영적인 대화가 이루어지니까. 둘째, 우리를 더 겸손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죠? 기도할 때 바로바로 응답해봐요. 한, 한, 그렇게 한 스무 번쯤 하면 얼마나 막 이제 목이 뭐 올라가겠어요. 어? 나 기도하면 나 즉각 다 돼. 그러면 교만해지면 안 돼요.
기다리게 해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셋째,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금 주면 아직 안 되는 거예요. 넷째, 기도 응답이 이루어질 때 기쁨이 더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때 이루어져 봐요. 그때는 막 두 손을 번쩍 할렐루야 하고 막 뛰죠. 따라서 우리는 이제 기도 응답이 지체될 때 실망하지 말고 그래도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에, 그 조지 뮬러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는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죠. 근데 조지 뮬러가 이렇게 이런 말을 해요. 나는 내 친구의 회심을 위해서 육십삼 년 팔 개월간 기도해 왔다. 제가 이거 잘못 봤는가 했는데 진짜 육십삼 년 팔 개월로 써 있어요. 아직 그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나 돌아올 것이다. 어찌 그렇지 않을 수 있으랴. 변함없는 여호와의 약속이 있으니 나는 그것을 의지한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안타깝게도 뮬러는 그의 친구의 회심을 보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뮬러가 죽자마자 그의 친구가 회심했다는 거예요. 그 친구는 뮬러의 장, 장례식 그 전에 회심을 하고 장례식장에서 자신의 신앙을 그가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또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형제와 가족과 친지의 구원을 위해서 낙심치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반드시 아름답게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는 우리의 기도와는 다르게 응답해 주실 때가 있는데 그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과연 무엇이 우리에게 더 유익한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 생각에는 자기의, 자기를 괴롭히는 그 육체의 가시가 나에게서 제거되는 것이 좋은 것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픈데 아프지 않게 하는 거 정말 좋은 것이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세 번씩이나 기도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없어지는 것보다 그에게 그대로 남는 것이 더 좋다는 거예요.
이 응답은 어떻게 보면 좀 실망스러울 수 있겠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응답을 받고 도리어 크게 기뻐하고 자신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자기가 더 의지하게 되고 이 자신의 약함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약함이 있을 때 겸손해지거든요, 사람이. 근데 그걸 사도 바울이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에게 항상 머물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읽어보, 읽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크리스웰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나는 힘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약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승리할 때 교만해지지 않도록 눈물도 함께 보내셨습니다. 나는 성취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내가 순종하도록 약하게 하셨습니다. 나는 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건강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나는 행복해질수록 행복해지도록 부유함을 간구했는데 하나님은 내가 지혜로워질 수 있도록 가난을 주셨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간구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약함을 주셨습니다. 나는 인생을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을 달라고 간구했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생명을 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간구한 것은 아무것도 응답받지 못했지만 내가 소망했던 모든 것들에 대하여 나의 기도는 더 좋은 것으로 응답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당신의 자녀들에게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구하면 어, 때가 다소 늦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아름다운 곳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모쪼록 무엇이든지 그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신다는 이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성령 안에서 힘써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 결코 사라지지 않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기도 반드시 응답되어집니다.
아멘.
주님 앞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기도하심으로 모든 좋은 것으로 응답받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